천구백구십사 년 십일월 이십칠일 이 뉴질랜드에 있는 벤디고 목장에서 태어난 슈렉이라는 양이 있었습니다. 화면을 통해서 보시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굉장히 귀엽게 생겼죠. 자, 그런데 어느 날 이 슈렉이라는 양이 목장을 벗어나서 도망을 치게 됩니다. 그리고 육 년이라는 세월이 지난 이천사 년에 한 동굴에서 목자에 의해서 발견이 되었습니다. 그때 모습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양이 아니라 흡사 배구공과 같은 그런 모습을 하고 불쑥 나타난 겁니다. 이 슈렉의 이야기가 사람들의 입소문을 타게 됐습니다. 그리고 결국 유명해져서 티비에도 출연하게 되고 결국에 공개적인 장소에서 육 년 동안 자란 양털을 깎게 되는 행사를 갖게 되었습니다. 그 사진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이 양털의 무게만 육십 파운드였어요. 이십칠 킬로그램입니다. 이게 어느 정도의 양이냐면 성인의 이 남성 정장을 스무 벌이나 만들 수 있는 엄청난 양입니다. 이제 사람들의 환호를 받으면서 이 목자가 슈렉의 털을 예쁘게 이렇게 잘 다듬어 줬습니다. 후에 이 슈렉의 이야기는 동화책으로도 쓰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아마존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책 제목이 The Famous Hermit Sheep of Terras라는 책이에요. 아마 우리 다음 세대들이 여기 있는데 이 부모님도 이 책을 한번 사서 꼭 한번 읽혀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슈렉의 이야기를 들으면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양에 비유했는지 우리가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 육 절을 보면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이라고 기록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길, 내가 생각하는 길로 가면 우리 역시도 아까 봤던 그 슈렉과 같은 모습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육 년 동안 제 길로 가니까 몰골도 흉해졌습니다. 털도 뭉쳤습니다. 자, 그러다가 야생 동물이라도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 죽임을 당할지도 모릅니다. 자, 그런데 참 감사한 것은 성경이 우리를 양에 비유하면서 우리 하나님을 목자로 말씀하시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하나님을 이 버처, 이 도축장 주인으로 묘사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마 잡아먹힐지도 모르겠습니다. 혹시 그럼 하나님을 동물 조련사, 애니멀 트레이너로 비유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매일같이 갈길 가기 바쁜 우리가 조련당하느라 채찍질을 맞을 수 있고 혼이 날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 이십 편, 이십삼 편을 보면 여호와 하나님을 나의 목자라고 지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목자가 하는 일은 무엇입니까? 양을 지키고 양의 생명을 보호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누군가가 슈렉을 구출한 목자들한테 왜 당신은 그 양을 구출했습니까? 라고 묻는다면은 목자들의 대답은 굉장히 심플했을 거예요. 저는 목자니까 당연히 그 양을 저는 구해야만 합니다 라고 대답을 했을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밀워키 침례교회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목자가 되어주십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분이 오늘도 우리를 지키십니다.
교회를 돌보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그런 의미에서 옆에 있는 분들에게 한번 이렇게 고백할까요? 주님은 나의 목자입니다. 이렇게 한번 고백해 주겠습니다. 주님은 나의 목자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목자는 양과 함께 스물네 시간을 보냅니다. 양은 동물 중에서 가장 약하기 때문에 목자가 없이는 양의 생존이 불가합니다. 양이 존재할 수 있는 이유는 먹을 풀도 아닙니다. 마실 물도 아닙니다. 궁극적으로 목자가 있기 때문에 양은 존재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목자가 양을 싫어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것만큼 끔찍한 일은 없을 것입니다. 한 번은 제가 한국에 살 때 시골 친척 집에 놀러 간 적이 있습니다. 아, 그 집에는 개 한 마리가 있었는데 집주인이었던 삼촌이 개를 별로 좋아하지 않으셨습니다. 꼬리를 쳐도 별로 반응을 보이지 않으시고 개가 막 가까이 오면은 다리로 이렇게 강아지를 옆으로 밀쳐내곤 했습니다. 하루는 제가 너무나도 궁금한 것입니다. 그래서 삼촌에게 물어봤어요. 삼촌, 아니 삼촌은 그렇게 개를 좋아하지 않으면서 왜 키우세요? 그랬더니 삼촌께서 아주 짓궂게, 물론 농담이죠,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먹으려고. <laughs> 굉장히 짓궂은 대답이었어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게 바로 비참한 시골개의 운명입니다. 만약에 주인이 싫어하면 이런 일도 벌어지게 되는 거예요. 만약에 목자가 성품이 나쁘고 괴팍해서 양을 잡아먹으려고 키운다. 만약에 그렇다면 양된 우리 성도들의 입장에서는 사실 이것만큼 끔찍한 일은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성경은 어떻게 말씀하시는가? 함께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아멘. 예수님을 선한 목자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분의 선함은 단 한순간도 끊임없이 알파와 오메가 처음부터 끝까지 항상 선하신 분이십니다. 우리는 중간에 화도 내요. 선하다가 또 때로는 막 마음이 불쾌해지기도 하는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항상 언제나 선하시다라는 겁니다. 양이 이런 염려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양이 풀을 열심히 뜯어먹다가 어, 오늘은 왜 이렇게 주인이 풀을 많이 주지? 혹시 나를 잡아먹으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라는 그런 걱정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선한 목자는 양의 생명을 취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양의 생명을 구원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시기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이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을 섬기는 밀워키 침례교회 성도님들 되시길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이 시편 이십삼 편을 가지고 그렇다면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인도하시는가 저희가 세 가지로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선한 목자는 부족함을 채워주십니다. 우리 중요하니까 한번 따라해 볼까요? 선한 목자는 부족함을 채워주신다.
부족함을 채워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 시편 기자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자, 이 본문에서 중요한 단어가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얼마든지 시편 기자가 하나님은 나의 목자시니라고 할 수 있지만 굳이 여호와, the Lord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이 성경을 보면은 여호와라는 이름의 용례가 나오는데 the Lord, 여호와는 하나님의 lordship, 주권을 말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새번역 성경은요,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주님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 없어라. 사실 이 일 절의 고백은 굉장히 역설적인 말씀이에요. 자, 왜냐하면 양은 가장 약할 뿐만 아니라 동물 중에서, 유대 동물 중에서 천성적으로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항상 부족한 양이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라는 역설적인 고백을 할 수 있을까? 그 근거는 무엇이냐면 바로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이 되기 때문입니다. 찬송가 오백칠십 장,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 이 찬양 좋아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것 같습니다. 사실 이 찬양이 한국에서 만들어진 찬송가입니다. 천구백오십육 년에 장수철 선생님이 미국 유학 시절에 작곡한 곡조의 부인이었던 최봉춘 여사께서 시편 이십삼 편의 가사를 붙여서 만든 찬송입니다. 두 분께서 한국 전쟁 때 피난을 오시다가 한강다리가 그만 끊겨서 절망스러운 상황을 맞이했다라고 합니다. 그때 아내 최봉춘은 두려움 가운데서 기도했다 그래요. 시편 이십삼 편의 말씀을 가지고 기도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한번 그 상황을 생각해 보세요. 지금 전쟁 중입니다. 지금 도망치지 못하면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도망칠 수 있는 방법도 없습니다. 다리도 끊겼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그 상황 가운데서도 무엇을 하나님께 구했는가? 여호와는 나의 주인이십니다. 그러므로 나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라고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이 기도에 응답을 하셨어요. 갑자기 배 한 대가 나타나서 두 분을 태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강을 건너서 피난길로 오를 수 있었다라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믿음으로 부족함에도 여호와 하나님 때문에 난 부족함이 없음이라고 고백할 때 일하시는 우리 주님을 신뢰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분이 이제 한국 전쟁이 끝나고 남편 장수철은 아내와 자녀들을 한국에 두고 미국으로 유학길을 오릅니다. 장수철 선생님이 입학한 학교가 어디냐면 저희 교회에서 멀리 떨어져 있지 않은 교회, 이, 이 학교예요. 무디 성경학교입니다.
그곳에서 음악 공부를 하게 되는데 형편이 넉넉치 못해서 수많은 굳은 일을 하면서 유학생활을 힘겹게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하루는 아내에게서 한 통의 편지를 받습니다. 근데 그 편지의 내용이 열두 살 된 큰딸이 폐렴으로 그만 사망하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장수철 선생님이 그 비보에 너무나도 고통스러워합니다. 딸이 죽음과 사투를 벌이는 그 순간에 나는 아버지로서 함께하지 못했구나라는 그 마음이 너무나도 찢어지는 그 마음을 겪었다 그래요. 그렇게 가슴을 부여잡고 있는데 그 편지 끝에 아내가 지은 위로의 시가 함께 적혀 있었습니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 힘든 순간에 시편 이십삼 편의 말씀이 계속해서 위로와 힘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비록 부족함이 있을지라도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목자시고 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믿는다는 그 고백 가운데 채워지는 그 은혜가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사실을 확신하고 쓴 찬송이 바로 우리가 좋아하는 찬송가 오백칠십 장이에요. 나중에 한번 같이 불러봤으면 좋겠는데요. 오늘은 제가 일 절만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요, 나는 주님의 귀한 어린 양. 푸른 풀밭, 맑은 시냇 물가로 나를 늘 인도하여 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철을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아멘. 우리 밀워키 침례교회 성도님들, 시편 이십삼 편이 말씀하고 있는 부족함이 없다라는 뜻은 우리가 모든 것을 다 가져서 부족함이 없다라는 그런 말이 아닙니다. 비록 부족해도 목자 되신 주 예수께서 함께 하시기에 부족함이 없다라는 믿음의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선한 목자는 오늘도 우리의 부족함을 채워주시는 것을 믿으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의 하반절 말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함이라. 내가 봤을 땐 부족함이 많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가정과 나의 인생과 내 주변을 보면은 부족함 투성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도 예수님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더 이상 우리는 부족함이 아니라 풍성함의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두 번째 시편 이십삼 편이 말씀하시는 바 우리 함께 따라할까요? 선한 목자는 성장을 허락하신다. 주님께서는 성장, 부흥을 허락하십니다. 오늘 본문 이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이 절 말씀도 같이 한번 띄워주시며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여러분들은 이 구절에서 어떤 단어가 가장 눈에 들어오십니까?
이 필립 켈러라는 목사님께서 A Shepherd Looks at Psalm twenty-three라는 책을 쓰셨어요. 우리 책 표지가 준비되었는데요. 이 필립 목사님은 목회를 하시기 전에 팔 년 동안 목자로 사셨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볼 때에 목자의 시선으로 바라봅니다. 오늘 그분이 이 본문 이 절을 읽을 때 목자로서 한 단어에 집중하는데 그것은 무엇인가? 바로 누이시며입니다. 누이시며. 양은 웬만해서는 눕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양이 피곤을 하면은 다리를 접고 쉰다든지 뭐 이렇게 쉬지 눕는 것은요 지극히 드물다 그래요. 이 필립 목사님께서 양이 눕기 위해서는 반드시 네 가지가 충족되어져야만 한다라고 얘기하는데요. 첫 번째는 뭐냐면 free from fear, 두려움에서 자유해야 합니다. 양은 주변에 늑대나 사자 같은 존재가 있으면 절대로 눕지 않습니다. 자, 두 번째, free from frictions. 갈등에서 자유하지 않으면 눕지 못합니다. 양이 생긴 것은 굉장히 착하게 생겼는데 이 성품은 굉장히 세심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양들끼리 서로 친하지 않으면요, 평안히 눕지를 못해요. 자, 세 번째, free from flies. 만약에 파리나 모기, 작은 벌레들이 자꾸 이 민감한 귀에 들리고 붙고 하면은 또 못 눕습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 무엇인가? Free from famine. 먹을 풀이 적다. 그래도 배가 고프면 또 평안히 눕지 못합니다. 세상에 양을 이렇게 눕히는 게 어려운지 모르셨죠? 굉장히 양이 눕는 것이 어렵습니다. 자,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성경이 우리는 다 양 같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주변에 염려가 있고 갈등이 있고 결핍이 있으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 양 같은 우리 성도들은 평안함을 누리지 못합니다. 그래서 선한 목자께서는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서 그 모든 것들에게서 다 자유하게 하시고 편안하게 쉬게 하십니다. 그럴 때 양들은 부흥하고 성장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 뉴욕에 있는 퀸즈 한인교회로 수석 행정과 청년부 담당 목사로 부임을 했습니다. 당시에 이 퀸즈 한인교회는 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청년들은 아무래도 가장 센시티브하다 보니까 많이 어려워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청년부가 단 세 명만 남아 있었습니다. 그때의 모습을 상상하면 정말 쉼이 없는 상태라고 저는 표현하고 싶어요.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주님, 제가 무엇을 해야 됩니까? 당신이 목자시니 이 양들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그때 하나님께서 주신 응답이 오늘 이 본문의 말씀입니다. 누가 와도 쉴만한 물가가 되어 주어야만 하겠다.
그때부터 함께 소통했습니다. 공감했습니다. 훈련을 시작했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부서가 점점 성장하기 시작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 명에서 삼십 명으로, 육십 명으로, 구십 명으로 작년 이천이십삼 년에 계수를 하니까 청년이 백이십 명이었습니다. 약 사십 배의 성장을 하게 되었습니다. 청년부 안에서 결혼한 커플들도 얼마나 많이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열 커플 넘게 나와서 올해도 이제 네 커플이 결혼을 대기하고 있습니다. 자녀들까지 합치면 삼사십 명의 신혼부부 공동체가 되어서 교회의 든든한 허리로서 성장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물어봅니다. 교회 공동체는 어떻게 성장하게 되는가? 아, 오늘 본문이 얘기하고 있어요. 시편 이십삼 편 통해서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십니다. 목자와 성도들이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가 되어주어야만 합니다. 세상은 복잡할 수 있습니다. 어지러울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 안정을 누려야만 합니다. 그럴 때 교회는 성장할 수 있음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저는 침례교 목사로서 서던 세미나리에서 공부를 마치고 엘에이에서 풀타임 사역을 할 때부터 밀워키 침례교회에 대한 좋은 소식들을 참 많이 들어왔습니다. 정말 건강한 좋은 교회다. 또 침례교 안에서 보기 드문 그런 좋은 성도님들이 많은 교회다. 실제로 제가 와서 보니까 한 분 한 분이 얼마나 저를 따뜻하게 반겨주시는지 제 아내랑 같이 잠깐 얘기를 했는데 정말 가족 같다라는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 소문을 들을 때마다 정말 꼭 가보고 싶은 교회라고 생각했는데 오늘 제가 여러분들 앞에서 이렇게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밀워키 침례교회 성도님들, 밀워키 침례교회는 주님께서 주신 자랑스럽고 아름다운 역사와 전통을 가지고 있는 교회임을 믿습니다. 여기 계신 한 분 한 분께서 이제 새로운 비전을 가지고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아름다운 사역들을 만들어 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가 아름다운 이 쉴만한 물가가 되어서 정말 주님께 쓰임받는 교회, 침례교 안에서도 대표적인 교회가 될 것을 믿습니다. 아멘. 만약에 오늘 시편 이십삼 편에서 목자와 여호와를 빼고 읽으면 어떻게 되는가? 제가 이 두 단어를 뺀 본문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부족하다. 나는, 나는, 내 영혼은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 때 나는 두려워한다. 나는 원수의 목전에서 나는 끝. 목자가 없는 인생은 너무나도 끔찍합니다. 부족과 두려움과 원수만이 남아있을 뿐입니다.
오늘 본문 삼 절을 보면 이 목자가 없을 때 어떠한 일이 일어나는가 너무나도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이 본문의 영혼이라는 단어는 생명이다라고 번역할 수도 있습니다. 목자가 소생, 목자가 있으면 소생이 되지만 목자가 없으면 소멸됩니다. 자, 그렇다면 양에게 있어서 소생된다는 의미는 어떤 의미인지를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자, 양들이 간혹 풀밭에서 풀을 먹다가 뒤집어집니다. 푸른 초장에서 풀을 먹다가 획 뒤집어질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양이 다시 되뒤집지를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되면 양들은 계속해서 당황해서 발길질 하다가 결국 죽임을 당하게 된다 그럽니다. 자, 잘 이해가 안 가시죠? 그래서 <laughs> 영상으로 한번 준비했는데요. 영상을 틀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 풀밭에서 풀을 뜯어먹고 있는 양이 지금 뒤집어졌습니다. 자, 그런데 자력으로는 다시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영어로는 the cast sheep이라 그럽니다. 뒤집힌 양이에요. 영상처럼 저렇게 만약에 양이 뒤집어졌다. 자, 한 번 뒤집어지면 계속해서 발길질만 하다가 절벽으로 밀려서 떨어지기도 하고 결국 몸에 가스가 가득 차서 질식사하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왜 뒤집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조금은 황당하지만 이것이 영적인 의미가 있어요. 너무나도 평안하게 쉬려고 하다가 뒤집어진다고 합니다. 운동을 좀 적당하게 해야 되는데 풀만 많이 먹고 몸이 비대해지면 뒤집힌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목자가 없을 때 뒤집혀졌다 그러면 양들은 죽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반드시 목자가 와서 소생시켜줘야 됩니다. 뒤집힌 양을 다시 뒤집혀 일으켜 세워줘야만 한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밀워키 침례교회는 이제 목자와 함께 새로운 사역들을 역동적으로 해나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새로운 사역들을 적극적으로 할 때 모든 교회와 성도는 든든하게 서 있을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 주변에 뒤집힌 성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목자 되신 예수께서 다시 일으켜 세워주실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손을 뻗어서 한 손으로 예수님의 손을 붙잡고 또 한 손으로는 뒤집힌 성도들이 있다면 가서 다시 일으켜 세워주셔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성장이요, 그것이 바로 부흥인 것입니다. 함께 비전의 손을 맞붙잡고 나아가시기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우리 세 번째 함께 좀 따라할까요? 선한 목자는 승리를 보장하신다.
선한 목자는 승리를 보장하십니다. 오늘 본문 사 절을 보면 갑자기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엄습해옵니다. 자, 방금 전까지만 해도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를 지나왔는데 때로 삶을 살다 보면 원하던 원치 않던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갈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양에게 있어서는 치명상을 입힐 수 있습니다. 사망에 가득한 그 골짜기에서 여전히 목자는 역사하시고 함께 하십니다. 승리를 보장하십니다. 오늘 본문 사 절을 보면은 갑자기 이 본문의 주어가 바뀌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영어 성경으로 보면 조금 더 극명하게 나타나는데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주어는 he입니다. He, 그가라는 삼 인칭 대명사 주어로 되어 있어요. 하지만 사 절부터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딱 들어가자마자 주어가 바뀌는데 I, 내가 일 인칭 대명사로 바뀌게 됩니다. 이 주어의 전환이 말하는 뜻은 무엇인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는 내가 하나님, 우리 주님께서 나의 목자가 되어주신다는 것을 고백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삶에 비바람이 치고 어두움이 가득할 때 비로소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그 고백을 하는 저희가 되시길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시편 기자가 사 절에 이렇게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이 아도니람 저드슨이라고 미국에서 최초로 위임받은 침례교 해외 선교사입니다. 그가 천칠백팔십팔 년 매사추세츠에서 태어납니다. 굉장히 똑똑하셔서 십육 세에 브라운 대학교에 들어가서요, 삼 년 만에 수석으로 졸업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학교에서 이 제이콥 임스라는 친구를 만나게 되는데 그 친구가 철저히 무신론자 이 회의주의자였어요. 이 저드슨이 그 친구에게 설득을 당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그리스도를 등지고 회의에 빠져서 그의 인생 가운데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니게 됩니다. 그런데 하루는 방황을 하다가 뉴욕에 있는 한 여관에서 잠을 자게 되는데 밤새도록 옆방에서 누군가 기침을 해대는 겁니다. 저드슨이 잠을 잘 수가 없었어요. 아픔에 몸부림치는 그 사내의 이 기침 소리를 들으며 인생에 대한 깊은 고뇌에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글을 적습니다. 저 사람은 자신의 죽음을 준비하고 있을까? 그는 그리스도인일까? 그런 고민 가운데 잠이 들었다 그래요. 아침이 되었습니다. 너무나도 궁금한 마음에 저드슨이 여관방 주인을 찾아가서 묻습니다. 어제 제 옆방에 있었던 그 사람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도대체 누구길래 밤새 기침을 하고 도대체 지금 어떻게 되었습니까? 라고 물었는데 충격적인 이야기를 듣습니다.
죄송하지만 그는 어젯밤에 사망했습니다. 그의 이름은 제이콥 임스입니다. 저드슨의 친구였던 거예요. 저드슨이 충격에 빠집니다. 내가 만약에 대학교 때에 그 친구에게 예수를 전했더라면 그 친구가 예수 믿고 천국에 가고 저렇게 살진 않았을 텐데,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내가 같이 빠졌구나 라는 비통한 마음을 가지면서 하나님께 회개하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에 아도니람 저드슨이 회심하게 돼요. 그리고 인도 캘커타를 거쳐서 당시에 버마, 현재는 미얀마라고 부르죠. 미얀마에 선교를 떠나게 됩니다. 저드슨이 성경을 번역하는 사역을 하게 되는데 육 년 동안 그를 통해서 예수 믿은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심지어 영국과 버마의 전쟁이 일어나게 되는데 아도니람이 웨스턴처럼 생겼으니까 영국 간첩이라는 의심을 받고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자, 선교사님은 감옥에 갇혀 있어요. 그리고 사모님과 그 어린 딸은 이제 아버지랑 떨어져 지내게 되는 겁니다. 사모님이 계속 찾아와서 말을 했다고 합니다. Judson, do not give up. God will give us victory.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실 거야. 이 말을 듣고 어떻게든 이겨내려고 하고 있는데 어느 날부터 아내가 오지 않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생겼나? 왜 오지 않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니게 됩니다. 결국에는요, 출옥을 하게 됐어요. 집에 가서 보니까 사모님과 어린 딸은 병에 걸려서 굶주림 속에 순교하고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저드슨이 완전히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빠져버리게 됩니다. 그는 깊은 정글로 들어갔습니다. 아무도 없는 그곳에서 외부의 연락을 철저히 끊고 고립되어 살고 있는데 우연히 한 통의 편지가 어떻게 어떻게 자신에게 전달이 돼요. 저드슨의 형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다는 얘기였습니다. 알코올 중독자였던 그 형이, 어떻게 해도 예수를 믿지 않았던 그 형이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을 영접했다는 그 소식이에요. 그런데 그 시점이 어느 시점인가? 자기가 감옥에 있을 때였습니다. 그때 아도니람이 깨닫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그 감옥에 있는 순간도, 그 어려운 순간에도 주님께서는 나와 함께 하셨구나. 우리 형도 구원하셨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역사하셨구나. 비록 내가 아내와 딸이 죽어서 너무나도 마음이 비통하고 슬픔 가운데 있지만 지금 그들은 어디에 있는가? 하나님과 함께 있구나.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아도니람 저드슨이 다시 한번 힘을 냅니다. 선교 사역에 매진하게 됩니다. 미얀마 사전을 편찬하고요, 천팔백삼십사 년에 성경 전체를 번역합니다. 서두에 말씀드렸죠. 아도니람 저드슨이 육 년 동안 한 명, 딱 한 명의 회심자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사명을 마치고 영원한 천국에 갈 때 팔십여 개의 교회와 칠천 명의 그리스도인들이 회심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때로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또 하나님께서 푸른 풀밭과 너무나도 쉴만한 물가에 아름다운 곳으로 인도하실 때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 어디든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으시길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육 절의 말씀은 아도니람 저드슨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서 고백되어야 하는 말씀임을 믿습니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사랑하는 밀워키 침례교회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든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든 우리 주님께서 늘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우리를 이끌어 오셨습니다. 이제 밀워키 침례교회가 풍성하고 성장하며 승리하는 영광스러운 주님의 교회로 든든하게 서가시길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